OX 1번 갑니다. 일정 시점에 동그라미 쳐보죠. 시장에 자 존재 동그라미, 존재하는 주택의 양이니까 일정 시점이란 말이 뭡니까? 저량이죠. 그럼 이거 뭐래? 주택 저량의 공급량이라고 해야 되죠. 일정 시점에 시장에 존재하는 양, 저량의 공급량이라고 하고 끊고, 그럼 일정 기간 동안, 기간은 뭐였고요? 유량. 기간 동안에 공급하고자 하는 것은 뭐라고 한다? 유량의 공급량이라고 한다. 1번은 X 됐습니다. 답은 체크 잘 하세요. 예. 2번 5. 해당 부동산 가격 변화로 인한, 그렇죠? 그럼 당해 부동산 가격이니까 동일한 곡선상이 뭐다? 점의 이동. 이 경우를 우리는 수요량의 변화라고 했지요. 그렇습니까? 딱 하나뿐이었어요. 해당 재화 가격이 변하면 수요량의 변화, 곡선상의 점의 이동. 그럼 해당 재화 가격이 아닌 나머지 요인들은 수요의 변화, 곡선 자체가 이동하더라 그랬습니다. 3번. 다른 조건 일정할 때 인구 유입, 가격 상승 기대감 때문에 수요가 늘어날 수 있죠. 그럼 증가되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우측으로 가야 되는 거죠. X 됐습니다. 수요 증가, 우측 이동. 4번. 생산요소 가격의 하락은 공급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럼 아파트의 공급 곡선 어디로? 우측으로 이동. 맞습니까? 예, 5 되었습니다. 5번 갑니다. 아파트 시장에서 대체주택에 대한 뭐가 감소하면 수요로 물어봤지요. 그럼 해당 아파트 수요는 증가한다. 5 되었습니다. 대체 관계이면 수요가 반대 방향, 보완 관계이면 수요가 동일 방향. 가격으로 물어봤는지 수요로 물어봤는지 잘 보고 대응하셔야 되는 거예요. 6번 오늘 공부했던 거죠. 가격 탄력성 2라는 것은 가격이 10% 상승하면 수요니까 20% 감소한다는 걸 의미한다. 공감이 됩니까? 가격과 수요량 음의 관계였죠. 20% 감소한다는 걸 의미한다. X 되었습니다. 7번 소득의 증가에 따라서 소득에 따라서 수요 곡선이 우측 갔으니까 수요가 증가했다는 얘기죠. 이런 재화를 우리는 정상재다. 5 되었죠. 8번 부증성, 부동성 하시면 안 됩니다. 물리적 공급은 늘릴 수 없죠. 양변화가 전혀 없으니 완전 비탄력 5 되었습니다. 예. 9번 용도 전환이 용이할수록 공급을 늘리는데 법적 규제를 완화할수록 그러면 공급을 더 늘릴 수 있죠. 양변화가 많죠. 공급은 더 탄력적이 된다. 그럼 기울기 더욱더 완만해진다. 5 되었습니다. 생산에 소요되는 기간이 길수록 끊고 자주 나오네요. 소요되는 기간이 길다는 얘기는 제때 공급할 수가 없다. 양변화 적죠. 공급의 탄력성 더 비탄력적이 된다.
X. 자, 그러니까 그 소요되는 기간이 길다를 장기라고 써버리면 엉터리 결과가 나온단 말이랬어요. 그러니까 지문 해석이 중요하다 그랬죠. 소요되는 기간이 길어진다는 얘기는 제때 공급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양변화가 적다. 그 10번 지문 앞에다가 신규 주택을 한번 써보세요. 신규 주택의. 그럼 훨씬 부드러워진다 그랬습니다. 신규 주택의 생산에 소요되는 기간은 길죠. 그럼 가격이 상승해도 제때 공급할 수 없다. 양변화 적죠. 공급은 비탄력적입니다. 11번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이 되죠. 그럼 기울기는 완만해진다. 5 되었습니다. 12번 단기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장기 공급의 가격 탄력성보다 더 비탄력적이다. X. 단기의 양변화 적어서 비탄력적, 장기의 양변화 많아서 탄력적이었습니다. 13번으로 갑니다. 소비에 있어서 해당 아파트와 보완 관계에 있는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보완재 가격이 상승했죠. 어떻게 풀자 풀어가자 그랬죠? 보완재부터 풀어가시라 그랬잖아요. 그럼 보완재의 수요는 감소하고 따라서 해당 재화 수요도 감소했으니 아파트 가격은 뭐한다? 또 시큰둥해진다. 여기서 이제 그래서 그걸 공부한 대로 하시라는 얘기잖아요. 제가 보완재 가격이 뭐한다 그랬어요. 지금? 상승하면 했죠. 이게 문제 조건 아니에요. 그럼 보완재 수요는 뭐 하는 것이고? 감소하죠. 이상해요? 가격과 수요량은 음의 관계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얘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해당 아파트 수요도 뭐하더라? 감소하더라. 보완재는 협동재 같이 쓸 때 함께 했죠. 함께. 수요 같은 방향. 그리고 수요가 감소했으니까 가격은 어떻게? 지금 뭘 가격을 지금 물어봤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개념 정리가 안 되면 자꾸 놓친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을 물어봤으니까 수요 공급 해당 아파트 가격을 좀 물어보고 있죠. 보완재 가격이 상승하면 보완재의 수요는 감소하고 해당 아파트 수요 감소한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좌측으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D1 같죠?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됐어요? 하락하고 양, 감 이렇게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엉뚱한 생각하지 말자 그랬어요. 가격과 수요량이 음의 관계예요. 이렇게 수요량과 가격이 반비례 아니야. 그렇게 알고 계시면 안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으니까 수요가 감소하니 가격은 뭐 했다? 하락했다. 답은 5대였습니다. 그래서 14번.
아파트의 수요가 수요의 오타가 났네요. 수요의 증가가 수요가라고 돼 있지요. 예, 수요 증가가 공급의 증가보다 크다고 돼 있죠. 그렇습니까? 부등호로 해보세요. 그럼 균형 가격 뭐하고? 상승하고 양은 뭐하고? 증가한다. 잘못됐죠? 균형 가격은 상승하고 양은 증가한다. 그리지 않고 가는 방법. 그래서 그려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수요의 증가가 공급의 증가보다 크다고 돼 있지요. 그럼 좌우단 간의 증가 증가 돼 있죠. 증가가 뭘 말하는 겁니까? 양이다라 했잖아요. 그럼 좌우단 간의 균형 거래량은 증가한 것이다. 수요가 증가되면 가격은 상승한다라고 했습니다. 공급의 증가 가격. 그럼 이놈이 더 크다면서요. 그럼 균형 가격은 상승하고 양은 뭐하더라? 증가한다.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시험장 가시면. 시험장 가서 그래프를 그리면 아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려서 연습을 좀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자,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 공급 곡선. 자, 둘 다 우측 가야 되죠. 자, 그러니까 수요 증가부터 많이 뭐 어떻게 가자 그랬죠? 많이 움직인 거 먼저 많이 보내라 그랬죠. 자, 그럼 수요 증가 D1 했습니다. 공급도 증가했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렇게 많이 보내면 안 되는 거죠. 조금만 우측으로 간 겁니다. 그럼 S1과 D1이 만나는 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가격은 상승했고 양 또한 뭐했다? 증가했더라는 얘기입니다. 44번은 틀렸네요. X 됐습니다. 15번 부동산 가격은 부동산의 불완전한 특성으로 인해서 일반 재화 시장과 같이 좀 지문이 좀 안 이쁘네. 예, 가치를 달리, 예, 달리 일반 시장과 재화 시장과 달리 바꾸세요. 예, 달리. 그래야 이제 문맥상은 좀 부드럽습니다. 지문상에 하자는 없고, 그럼 부동산은 일물일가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죠. 동일한 물건이 존재하지 않으니 일물일가의 법칙이 성립되지 않고 균형가격도 자연스럽게 성립되지 않더라. 5 되었습니다. 그죠? 맞는 지문이에요. 예. 그 표현이 좀 안 예뻤을 뿐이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요 공급을 정의합니다. 공부량은 늘리려 하실 필요 없습니다. 시험은 12월 달에 보러 가는 거니까 1월 달에 수요 공급을 해야 할 분량만 딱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쉬었다가는 3편 시장론을 진행하겠습니다.